태풍의 가장 장기 예보를 하고 있는 지에프에스 미국 해양대기청이 주간 예보 모델을 보면 팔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십팔일 주간에 제구 호 예비 태풍 사올라, 제십 호 예비 태풍 담레이가 발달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계속 무언가 생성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제구 호 태풍 사올라는 팔월 이십사일경 발생 예정, 이십구일께 한반도 서해상까지 올라오는 모습이고 제십 호 태풍 담레이는 구월 일일경 발생 예정, 제십일 호 태풍 하이쿠이는 구월 사일경 발생 예정인데요. 십일 호가 중심기압 구백육십오 헥토파스칼까지 크게 발달하여 도쿄를 위협하고 있는 모습이고 십 호가 구백구십구 헥토파스칼로 제주도 쪽으로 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 지에프에스는 장기 예보기 때문에 정확도는 떨어지지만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열대요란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어 더블 태풍 내지 트리플 태풍까지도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라 태풍 발생 상황에 예의주시해야겠습니다.